자, 긍정적인 자아 개념 형성을 부모님이 도와주시는 겁니다. 어떻게 해요? 자, 긍정적으로 자아 개념이 형성된 아이들은요, 정서적으로 되게 안정되어 있어요. 정서적으로 안정되어 있기 때문에요, 학교 생활이든 뭐든 적응이 빨라요. 자존감도 높고요. 그리고 친구 관계도 되게 원만해요. 그리고 자기 역량을 이제 스스로 나는 잘할 수 있어를 알기 때문에 좀 더 잘할 수 있도록 노력해요. 그래서 되게 이런 애들한테 건강한 발달, 자기 스스로 잘할 수 있다, 이거를 평가 스스로 받을 수 있어. 근데 문제, 부정적으로 자아 개념이 형성된 아동들도 있어요. 너 왜 이것밖에 못해? 똑바로 못해? 맨날 뭐 이렇게 칭찬보다는 부모님이 뭔가 억압한다든가, 너는 잘 못하네, 왜 어, 동생은 이걸 하는데 넌 이걸 못하니, 뭐 비교를 당한다든가, 그럼 친구 관계가 원만하지 못해요. 학교 생활이 낮아요. 성적도 잘 안, 이게 이제 이게 계속 돌아가는 거예요. 자존감이 낮다 보니까 열심히 안 해. 열심히 안 하다 보니까 숙제도 제대로 안 해. 숙제 제대로 하고 엄마는 맨날 야단을 치는데 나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몰라. 잘 몰라. 어. 부모님은 야단만 칠 뿐이지 어떤 방향 제시를 안 해. 그러면 나는 학교 성적이 떨어져. 학교 성적이 떨어지고 친구들 관계가 안 좋아. 이게 계속 돼. 그럼 나는 자존감이 낮아. 불안해. 우울해. 우울 수준이 높아져요. 그러면 어때요? 적응 능력이 아주 떨어져요. 부모는요, 이렇게 해주셔야 된다. 아동을 존중해 주시고요. 인정해 주시고요. 아동 스스로가 스스로가 내가 소중하고 가치 있다라는 존재가 부모님이 무의식중에 계속 보여주셔야 합니다. 그러려면요, 저번에 우리 했던 활동도 생각나시는지 모르겠네요. 아이의 장점을 발견하고요. 아이가 스스로 장점을 찾을 수 있도록 계속 붙어다 주시고 놀이를 하든 게임을 하든 계속 찾아주세요. 인정하고 격려해 주시고 작은 거 구체적으로 칭찬해 주시고요. 성공 경험을 많이 쌓도록 해주세요. 예를 들면 후라이, 계란 후라이 스스로 하게끔 만들고 요리 작은 거. 혼자 뭐 이렇게 뭐야 그 자기 능력보다 살짝 높은 것들, 그런 것들을 해서 성공하게끔. 그래서 어떤 프로그램 참여해서 성공하게끔. 자, 많이 할수록 그런 환경이 조성될수록 아이는 자존감이 높아지고 그리고 인정받고 긍정적 자아 개념이 형성될 겁니다. 자, 또 요거, 이게 부모의 역할 중에 하나예요. 학습 경험을 제공하는 거. 방치하지 마십시오. 그 방목, 방치가 자유가 아닙니다. 간혹 요거 헷갈려 하세요? 아, 나 저는요, 우리 아이를 자유롭게 해주는데요. 근데 보면 거의 방치예요. 이거는 부모의 역할을 제대로 하는 게 아닙니다. 자유롭게 한다는 것과 방치하는 건 달라요. 자, 요 아동기 때는요, 학습 경험을 좀 제대로 제공해 주십시오. 학습 조력자의 역할을 부모님이 청년, 청소년 때 이거 안 해요. 이거 학습 조력자 할 수가 없어요. 이제 요거는 해줘요. 학습 경험을 학원비 대주고는 할 수 있겠지만, 예, 요때는 부모님의 역할이 더 크다라는 거예요. 아이 봉사활동하는 거, 종교활동하는 거, 뭐 문화활동하는 거, 책 읽기 하는 거, 여러 가지 활동들 있죠. 운동, 예체능, 기타 등등. 그러니까 공부만 아니라 다양한 경험들. 그럼 아이는 상당히 신체적으로나 정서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상당히 건강한 아이로 성장할 겁니다. 자, 우리 아이에게요, 작은 성공 경험을 시키는 거. 그럼 그게 아이의 자존감 형성에도 상당히 도움이 되고요. 부모가 우리 아이를 할 수 있는 역할이 생각외로 많죠. 그리고 참 복잡하기도 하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 세상에 내 사랑하는 자녀를 위해서 어, 존재하는 사람들입니다. 제가 지금 부모 교육 관련해 갖고 여러 가지 참 많이 이야기했어요. 아동 발달 단계도 이야기했고요. 그리고 우리 아이 진로를 찾는 이야기도 했었고요. 아이 진로의 흥미를 어떻게 찾아내지? 아이 표현은 좀 어떻게 하면 좋지? 아이 내가 화가 났을 때 그래도 아이한테 어떤 식으로 의사소통을 하면 좀 더 좋을까? 여러 가지 다양한 이야기들을 했는데요. 결국은 하나입니다. 이 중에서 하나라도 실천해 주세요. 그리고 아이한테 적용해 보십시오. 분명 아이의 변하는 모습과 또 부모로서 성장하는 여러분들의 모습을 볼 수 있을 겁니다. 이 시간에 여러분들한테 조금은 더 의미 있게 다가왔으면 좋겠고요. 다음에 기회가 되면 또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